우림에 온 줄 알겠다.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. 왠지 저기 넘어가면 바로 바다 있을 것 같은데. 옆에 야구장인가 봐요. 야구장이 아니라 테니스 코트였어. 거의 다 왔는데 이거 넘어가면 있을 것 같거든요. 과연. 도착했어요. 엄청 찰랑찰랑한 그런 막 파도 치는 바다인 줄 알았는데 파도가 있진 않네요. <laughs> 이것만 보면 무슨 열대우림에 온 줄 알겠다. 배를 타는 분도 있어요. 재서가 꼭 오라 했거든요. <laughs> 와서 일기 쓰라고 꼭 오라고 꼭 와서 <laughs> 일기 쓰라고 그래가지고 일기를 써볼게요.
아니, 제가 내려오니까 파도가 조금 세졌어요. 아까는 좀 치는 것 같지도 않더니만. 뭐야? 살짝 좀 포뇨 그런 느낌인 건가? 이 윤슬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단풍이 조금씩 들고 있어요. 단풍 완전 들면 가고 싶은 곳이 많아서 빨리 들면 좋겠어요. 뭔가 가고 싶은 곳들은 있는데 뭔가 엄청 물들어서 예쁠 때 보고 싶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못 가겠는 거예요. 그래서 오사카성도 가고 교토의 신사도 한 번 또 가야 되는데 기다리고 있어요. 단풍이 들기만을. 이거 아카시아 꽃향기 같은데? 엄마가 이거 좋아하지 않나? 아닌가? 아카시아 꽃향기. 엄마 라일락 좋아하나? <laughs> 정답을 알려줘. 우체통이 완전 지브리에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냥 들어가기 아쉬워서 타코야키 먹고 가려고요. 처음 와보는 동네다.
가게에 또 노래가 나와서 저작권 때문에 돌아왔습니다. 음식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어요. 젓가락을 발견한 건데요. <laughs> 가게 이름이 코나몬, 못 읽었어요. 정지해서 보세요. 이제 메뉴가 나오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라고 방금 했어요. 진짜 맛있겠죠? 음, 맛있었어요. 네. 한국은 가쓰오부시만 거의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일본은 가쓰오부시보다, 에? 가쓰오부시보다 <laughs> 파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것도 가쓰오부시보다 파가 더 많이 들어가 있었고, 처음에는 뭔가 오사카의 이, 이거 뭐라 그러죠? 이거 뭐지 이거 이름이? 어, 타코야키. 타코야키가 조금 너무 낯선 거예요. 너무 안 익어 있어가지고. 그래서 되게 맛없다 생각했는데 지금 적응돼가지고 한국 가면 어떻게 살지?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진짜 뜨겁거든요, 타코야키가. 그래서 찢어가지고 좀 식힌 다음에 먹어야 돼요. 그리고 일본은 초생강도 같이 줘서 되게 먹다가 초생강 먹어서 어, 언제 다 먹었냐? 어, 네, 다 먹었어요.